안녕하세요, 여러분. 책장을 넘기는 바람소리처럼 즐겁고 가볍게 책에 대한 수다를 나눠보는 오후의 커피 브레이크 타임이 되고 싶은 여기는 가벼운 책방입니다. 책 좋아하는 고양이 인간들은 모두 모여라! 오늘 살펴보실 작품은 지난주에 예고해드린 대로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고양이 이입니다. 고양이 일의 마지막 챕터에서 주인공 바스테트와 피타고라스는 생애 본거지였던 몽마르트를 떠나 바스테트의 집사인 나탈리와 바스테트의 유일한 아기 고양이 안젤로의 위치를 찾기 위해 고군분투합니다. 지피에스를 사용해 그들의 위치를 찾기 위해서는 필요한 장치들이 있었는데요. 스마트폰, 솔로 충전기, 폰과 피타고라스의 제삼의 눈을 연결해 줄 수 있는 케이블에 그 장치를 몸통에 붙여 움직일 수 있는 캐리어까지 이 모두가 필요한데요. 이 불가능한 미션을 이 영리하고 기묘한 주인공 고양이들은 피타고라스의 집사였던 과학자 소피의 실험실, 즉 피타고라스가 태어나고 길러진 곳을 찾아가 모든 필요한 장치들을 우여곡절 끝에 마련하게 되고요. 장착에 성공해서 자신들의 가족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인간들의 폭력으로 얼룩진 바깥 세상은 고양이들의 천적인 쥐들의 놀이터가 되어 있었습니다. 고양이 앞에 쥐라. 일 대일로 붙는다면 당연히 승리는 고양이의 것이겠지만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적의 압도적인 숫자 앞에서는 백전백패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쥐들의 습격을 피해 달아나며 우연히 만난 사자 한니발과 자신들에게 힘을 보태줄 다른 고양이들을 만나면서 사자와 고양이 군대를 구축하고요. 바스테트의 영적인 소통 능력에 힘입어서 자신의 집사인 나탈리를 찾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나탈리와 함께 있던 인간 생존자들과의 협력으로 엘리제궁의 벙커에 비축된 비상식량을 무사히 싣고 센강의 신유섬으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그런 후 큰 물줄기를 거슬러 살 수 없는 쥐의 속성을 이용해 육지에서 신유섬으로 넘어올 수 있는 다리를 폭파 전문가였던 나탈리의 도움을 받아 제거합니다. 가까스로 신유섬에 살아남은 인간과 고양이들, 이제 그들은 어떤 세상을 함께 만들어 가게 될까요? 공동협력체를 구축하여 지금까지 인간이 이루어온 문명의 기록을 남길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면서 이야기는 끝을 맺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번에 읽어드릴 인용구는 챕터 삼십이, 이 보 후퇴, 삼 보 전진에서 가져왔고요. 파리를 벗어나 페스트가 창궐한 쥐떼와 맞서 고양이 군대를 조직하여 쥐떼에 맞선 바스테트와 피타고라스가 다양한 종들과의 협력과 소통 끝에 신유섬으로 이동하여 방어 거점을 마련한 그들의 마지막 대화 내용을 간추린 것입니다.
피타고라스는 자신이 가진 제삼의 눈으로 인터넷에 접속하여 인간에 대한 지식을 많이 습득했지만 자신의 집사였던 소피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음으로써 인간의 지식을 수신할 수는 있었지만 자신의 의견을 인간에게 송신할 수 있는 방법은 잃어버린 상태였습니다. 그에 반해 바스테트는 전쟁의 발발로 인해 인터넷에 접속해 지식을 얻을 기회는 없었지만 꿈 안으로 들어가 인간 샤먼과 고양이 영혼 대 인간 영혼의 대화를 이끌어내는 성공하면서 인간 종과의 교감과 소통을 할 수 있는 통로를 발견하게 됩니다. 기존 체제를 대체할 더 나은 세상을 제안하지 못하고 파괴하는 데 그친다면 아무 의미가 없어. 새로운 세상을 만들기 전까진 여길 떠나면 안 돼. 힘과 수적 우세만을 중시하는 그들의 문화에서는 우리를 없애는 것 외에 다른 대안이 보이지 않을 거야. 그들이 병력을 충원하는 동안 우리는 종간 연대를 강화할 거야. 고양이, 사자, 어린 인간, 개, 비둘기, 까마귀, 박쥐, 소, 돼지. 모든 동물이 손을 잡는 거지. 쥐가 두려운 동물은 누구와도 우리 섬에 합류할 수 있어. 교육을 위해 우리는 여기서 최대한 오래 버텨야 해. 먼저 깨우친 자들이 무지한 자들에게 지식을 전해야 해. 어차피 페스트는 사라질 거야. 지금부터 우리는 우리 공동의 미래가 달린 문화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야 해. 마지막 남은 지혜로운 인간들이 그들의 지식을 다른 동물종들에게 전해줄 때가 왔어. 우리도 언젠가는 글을 배워야 해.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지금까지 이룩한 것, 우리가 겪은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될 거야. 그런데 말이야, 언젠가 인간도 공룡처럼 사라지게 될까? 한참을 궁리하다 보니 해답의 실마리가 잡힌다. 그래, 그동안 일어났던 일을 꿈에서 파트리샤에게 말해주고 받아 적게 하자. 그렇게 하면 내 정신이 물질성을 확보하게 될 거야. 그녀에게 내가 본 것, 내가 겪은 것, 내가 느낀 것, 내가 추론한 것을 있는 그대로 얘기해 주자. 내 눈앞에서 지금 벌어지는 것처럼 생생하게 들려주자. 그러면 그녀가 내 기억을 글로 옮겨 후세에게 알려주겠지. 피타고라스의 지식과 지혜, 바스테트의 영적인 소통 능력을 기반으로 하여 신유섬에 남겨진 사백팔십 마리의 고양이와 백팔십 명의 인간으로 이루어진 공동체를 지구에 남은 생명체들을 존속시킬 수 있는 새로운 사회로 만들어 나가기 위한 계획을 만들어가는 모습이 퍽 감동적이었습니다.
다음 인용구는 지혜의 현신인 우리의 남묘 주인공 피타고라스의 명언을 모아둔 피타고라스의 지혜 챕터에서 발췌한 부분입니다. 마치 스님과 대화하는 듯한 착각을 일으키는데요. 하루에 한 번씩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소리내어 읽어보시면 감사한 마음으로 아침을 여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챕터 삼십일 피타고라스의 지혜 들어보시겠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든 다 나를 위한 것이다. 이 시간과 공간은 내 영혼이 현신을 위해 선택한 차원이다. 내가 사랑하는 이들과 친구들은 내가 얼마나 사랑할 수 있는지 깨닫게 해준다. 내가 부닥치는 문제들은 내가 누구인지 깨닫게 해준다. 나를 둘러싼 것이 내 욕망에서 비롯됐다고 인식하는 순간 나는 불평할 수도 부당하다고 느낄 수도 없다. 나를 둘러싼 모든 것은 내게 가르침을 주기 위해 존재한다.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나를 진화시키기 위해 일어난다. 피타고라스가 인간들의 지식을 수년에 걸쳐 습득함으로써 수행의 정신과 지혜를 쌓았다면 바스테트는 출산과 육아, 피타고라스에 대한 애정과 욕망, 인간 사회를 바라보며 그들의 감정과 행동을 직접 체험해 보려고 하면서 큰 지혜의 물결 없이도 어느 순간 퍼뜩하고 스스로 깨달음에 도달하게 되는데요. 우리의 안묘 주인공 바스테트에게 찾아온 깨달음, 다음 챕터에서 들어보시겠습니다. 챕터 이십일 상젤리제 전투에서 가져온 바스테트의 깨달음에 관한 부분입니다. 들어보시죠. 그리고 계시처럼 찾아온 깨달음. 내 안의 모든 것은 공에 의해 나뉜 미세한 물질의 입자에 불과하다. 나는 근본적으로 공과 입자들을 연결하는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다. 그것이 내가 나로 흩어져 있는 구름이 아니라 나라는 특정한 형태로 존재하게 해준다. 그런데 이 미세한 먼지들을 공간 속에 배열하는 것은 다름 아닌 생각. 내가 나 자신에 대해 갖는 생각이다. 이 생각이 나의 일관성을 유지해주고 타인의 눈에 비치는 내 육체에 형태를 부여해준다.
나 자신에 대해 갖는 이 생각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냥 흘러 지나가거나 세계의 다른 원자들과 섞이지 않을 수 있는 것이다. 나는 하나의 생각이다. 이것이 나의 확신이 되는 순간 타자들은 내가 차별화된 하나의 개체로서 존재한다고 믿게 된다. 나는 스스로 온전한 하나라고 믿는다. 나는 스스로 유일무이하다고 믿는다. 그러므로 나는 유일무이하다. 나는 내가 믿는 것이 곧 나이기 때문이다. 바로 이것이다. 이 순간 내게 찾아온 깨달음. 내가 믿는 것이 곧 나다. 여러분은 바스테트의 깨달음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셨나요? 붓다의 천상천하 유아 독전을 이렇게 빨리 깨달아 버리다니, 고양이들에게 이런 경이로운 영적인 능력이 있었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작가는 고양이의 시선을 통해서 인간 중심주의를 비판하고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가 평등하게 공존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책의 말미에 나오는 작가의 말 중에서 추신 육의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보다 덩치가 다섯 배는 크고 소통도 불가능한 존재가 여러분을 마음대로 다룬다면, 문 손잡이가 닿지 않는 방에 여러분을 가두고 재료를 알 수도 없는 음식을 기분 내키는 대로 준다면 어떤 심정일까요? 오 초만 상상해 볼까요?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아이들 처지도 이와 비슷한데 기간이 짧아요. 그렇죠? 작가가 이 소설을 통해 가장 하고 싶었던 말이 이 질문에 담겨 있는 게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반려동물과 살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반려동물이 개와 고양인데요. 대부분은 반려동물에게서 받는 따뜻함과 순수함에서 오는 마음의 힐링 효과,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companionship 때문에 반려동물을 키우는 수고를 감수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작가가 지적했듯이 아이들을 낳고 키우는 것도 반려동물을 거두는 것과 많은 점에서 닮은 꼴이 있습니다. 고양이의 시각을 통해 인간 문명의 문제점을 다시 한번 재조명하고 인간과 동물은 공평한 존재인 것인가? 혹은 문명의 발전이 진정한 진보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작품이었습니다. 여기까지가 고양이 이에 대해서 제가 준비한 내용이었고요. 다음에는 더 뜻깊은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